안녕하세요. 맛집 설명서 먹방외길입니다. 오늘은 마포 청춘구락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춘구락부는 양대창 전문 가게인데요. 평양냉면 맛집으로 유명하죠. 본점은 일산에 있고요. 2006년부터 다양한 매체에 소개되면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업장입니다. 주차장은 가게 뒤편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10시까지는 차를 빼야 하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실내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양대창 전문 가게이지만 가게 어디에서도 미끌거리는 기름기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꽃등심이나 육사시미도 있었지만 양대창 전문이니 양과 대창을 먼저 주문했습니다. 쫄깃한 양도 맛있고요. 기름기 가득한 대창도 너무 좋아합니다. 문제는 너무 비싼 가격이죠. 그리고 양도 상당히 적습니다. 두 명이 가면은 보통 4인분을 주문해야지 그래도 좀 먹을 수 있을 정도죠. 눈으로 봐도 신선한 신선도가 느껴지는 천엽과 생간이 반찬으로 나왔습니다. 사실 비위가 좀 약한 편이라 이런 종류의 음식은 잘 못 먹는데요. 생간이 너무 신선해 보여서 한 입 먹어봤습니다. 생각보다 맛이 좋네요. 식감도 좋았고요. 불 좋은 숯이 들어오고요. 양과 대창을 올려서 요리조리 구워주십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양과 대창은 모두 구워주십니다.
뽀뽀하더라고. 일단 알 것 같고.
언제나 그렇지만 양이 먼저 익죠. 쫄깃한 양 먼저 먹기 좋게 잘라주시네요. 양 먼저 먹고 있으면 곧 대창도 있습니다. 대창의 기름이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어쩔 수 없네요. 대창구이의 별미인 이 소스에 살짝 찍어서 먹으면 기름진 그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양대창 모두 맛이 좋은데요. 요새는 워낙 잘하는 곳이 많아서 특별하게 맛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집에서 양대창을 먹으면 실패할 확률은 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창을 반으로 잘라서 곱 있는 부분을 숯에 한 번 더 구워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기름기도 좀 빠지고 바삭해지면서 식감이 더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죠. 식사는 우선 양밥과 차돌 된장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차돌 된장찌개 양이 상당히 많네요. 맛도 꽤 좋았습니다. 양밥은 테이블에서 한 번 더 볶아주시는데요. 양밥도 양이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거의 밥 3공기 분량은 되는 것 같아요. 차돌 된장찌개랑 같이 먹으니 꿀맛이네요. 양은 많지만 한 번쯤 추천입니다. 이렇게 명이나물에 싸서 먹어도 맛이 좋죠. 그리고 큰 기대를 안고 주문했던 들기름 메밀순면. 아무래도 메밀 100% 면이라 가격대는 조금 있네요. 저온 압착 들기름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간장, 육수, 들기름을 따로 내주십니다. 여기서 좀 실수가 있었는데요. 아주머니 추천대로 간장을 다 부었더니 상당히 짜네요. 완전 실패했습니다. 같이 나왔던 들기름은 다 넣고 육수는 반만 넣고 간장도 반이나 반보다 조금 더 적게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면이 너무 맛있어서 맛있게는 잘 먹었는데요. 너무 짜서 다음에 제대로 먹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나온 물냉면. 비주얼부터 평양냉면 전문점 느낌이 나죠. 사실 청춘구락부 근처에는 능라도와 봉피양이 있습니다. 반경 100m 이내에 평양냉면 전문점이 세 군데나 있는 셈이죠. 간간해 보이는 육수의 맛이 아주 깊습니다. 간도 약하지 않아서 온몸의 촉각을 곤두세워야지 느낄 수 있는 수준의 육수는 아니었습니다.
평양냉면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꽤 인정받고 있는 냉면인데요. 역시 맛이 좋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몸에 안 좋은 걸 알지만 이 맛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 정도 하는 양대창 가게가 상당히 많지만 청춘구락부 양대창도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 가격은 원래 비싸죠? 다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양밥도 맛있고 차돌 된장찌개도 꽤 맛이 좋았지만 아무래도 청춘구락부의 강점은 100% 메밀면을 사용한 냉면이죠. 점심때 냉면 먹으러 오고 싶을 정도의 냉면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